2025년 자 4월 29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간이 참 아쉬운 것 같아요. 충분히 저는 더 신나게 놀 자신이 있는데, 근데 이게 외상이다 보니까 요즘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유튜브도 찍고 참 열심히 등등등 해가지고 인연이 되었다. 그래서 이제 배달도 했다. 했는데 돈을 안 주네. 그러면 나는 도대체 뭐 했을까? 이런 생각 있잖아. 그냥 싹 빠지게 물건 내 차에 실어가 기름 떼가지고 내가 배달까지 다 했어. 근데 돈을 안 주네. 그럼 나는 얼마나 한심하냐 이거지. 왜 내가 이렇게 한심하게 살까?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이게 내가 참 어리석고 바보 같아. 이런 생각이 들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 우울증으로 간대요. 아니, 그게 참 아쉬워요. 아쉬워. 사람의 노력의 대가가 이거밖에 안 되나? 그러니까 그런 생각도 막 들고, 이게 결국은 제가 7년 했거든요. 7년 했는 이제 결과물이 30명의 농가의 이제 미소예요. 예, 맞아. 그냥 뭐 잊을 수도 있어. 잊을 수도 있는데 이걸 또 반복해야 되잖아요. 응? 규칙을 만들자 뭐 이런 생각도 막 들긴 듭니다. 이게 살아야 되니까. 예, 기비는 얼마까지, 뭐 또 이제 추비는 얼마까지, 그 이상 되면 이제 물건 안 줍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규칙을 만들면 되겠지. 그리고 어떻게든 3월부터는 예, 수금을 합니다. 뭐 등등등 이런 규칙을. 그런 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 충분히 더 더 더 하고 싶고 할 자신도 있는데 그렇습니다. 자, 2025년 4월 29일. 자, 이게 계속 같은 얘기. 이게 봐봐. 한기 봐봐. 이게 10시 반이 10시 반. 제가 계속 표현하지만 4월은 미쳐야 된다. 어? 이제 또라이가 돼야 된다. 그래야지 한기를 좀 더 해야지 이 물을 한 번씩 더 줄 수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음? 한기를 더 해야지. 아니, 헤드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자. 그럼 좀 내리면 되잖아요. 근데 오전에는 통상적으로 바람이 좀 덜 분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좀 쉽게 대입을 하면 되는데. 쉽게. 아니, 환기가 계속 안 되면 계속 이 순에 문제가 오는 거예요. 지금 색깔난 열매가 증가했기 때문에 순이 떨어진 거지. 결국은 이렇게 되면 품질도 안 좋아. 결국은 이렇게 되면 나중에 터복순 올라와요. 터복순 올라와. 그런 게 난 좀 아쉽더라 이런 얘기요. 이게 이제 그 잔순이라는 개념이지. 잔순이 많으면 결국은 에너지 낭비잖아요. 결국은. 뿌리는 정해져 있는데 자꾸 이제 지상부가 많아지는 거니까. 그리고 그런 것도 좀 생각을 계속 해야 돼요. 다시 표현하지만 환기가 아주 중요한 기준점이 돼요. 환기가. 응? 하여튼 그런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다시 얘기하지만 이제는 5월입니다. 이제는 좀 미쳐야 되고, 이거 봐봐. 이 동시간대인데 이분은 많이 해놨잖아. 이분은. 응? 근데 아까 그분은 확실히 적게 하고. 아니, 이런 걸 좀 계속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다. 어차피 지금은 색깔난 열매가 많아요. 다들. 어? 이분도 좀 환기가 아쉽지. 좀 더 하면 되는데 이게 뭐라고 이게. 그런 생각 안 듭니까? 이게 뭐라고. 아니 배대표 흰 가루면 어쩔 건데. 아, 그러면 흰 가루. 그 마음은 충분히 나도 공감하는데 힘들어 오는 이유는 약해져서 그래. 약해져서. 그래 물만 한 번씩 더 주면 돼. 어? 그런 기준점. 그리고 다시 얘기하지만 이 물은 수량이고 이 품질은 비료입니다. 비료. 먹이래도 먹이. 응? 본인이 이 색깔 봐봐. 잎 색깔. 어? 본인이 어떤 식으로 이제 비료질을 하느냐 그게 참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니 왜 5대 미량요소를 다 안 씁니까? <laughs> 난 그게 좀 의문이야. 아쉽지 않아요? 어? 참 좋은 거 잘 만들어 놨는데 그냥 그 쓰면 되지. 어? 뭐 자기가 직접 비료를 만든대. 그 만들 시간에 잘 자요, 자. 어? 그게 안 낫나? 그런 게 참 아쉬운 것 같아. 이 생각이라는 부분을 조금만 더 좀 쉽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쉽게. 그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요. 요즘 제가 느끼는 감정은 안 되는구나를 많이 느껴요. 안 되는구나. 응? 내가 아무리 많은 얘기를 해도 안 되는구나. 그런 마음이 참 많이 들어요. 그래서 좀 아쉬워요. 아쉬워. 이 시간의 결과물이 더더더가 아니라는 생각이 참 아쉬워요. 더더더가 아니고 결국은 나를 깎아내리는구나. 이런 생각들이 참 아쉬운 것 같아요. 배 대표 살았잖아. 7년 동안 살았으면 됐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렇게 생각해버리면 내가 추구하는 방향이 있는데 그 방향이 틀어진단 말이에요. 그 방향이. 만족하면서 살아야 되니까. 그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이 봐봐요. 이분 같은 케이스는 8m 50이잖아요. 8m 50인데도 봐 시원하게 열어놨잖아. 이런 게 참 아쉽다라는 겁니다. 충분히 자기의 이제 생각의 변화, 행동의 변화에 따라 폭발적인 결과물이 다른데 왜 그걸 스스로 무너뜨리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아쉽지 않습니까? 이 시간이.
이 시간이. 하여튼 그래요. 어차피 지나갑니다. 어차피. 아니, 순이 안 좋으면, 응? 예, 물이 많냐 물이 적냐를 먼저 생각해야 돼. 그 다음 이제 물이 적으면 물을 한 번씩 더 주면 되는 거고, 물이 많으면 온뿌리는 좀 아끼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좀 쉽게 쉽게 대입을 하면 돼요. 자, 이 농가는 겨울에 뿌리가 많이 안 좋았었어. 그 결과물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런 기준점들. 계속 얘기하지만 왜 이거를 그냥 방치합니까? 응? 이거를 왜 자꾸 방치하는 거지? 그냥 여기 좀 깊이 파가지고 요 다라이 한 개 넣어놓으면 되잖아. 그럼 물이 쫄쫄쫄 모이잖아. 그럼 그걸 빼가 버리면 되잖아. 안 그래요? 그런 게 나는 좀 아쉬운 것 같아. 이분들이 하는 얘기는 물 주면 맨날 저렇다 이런 얘기를 해요. 물 주면 맨날 저렇대. 그래요. 그렇게 하면 계속 그 순이 많아지는 겁니다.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순이 많아진데도? 아니, 여기 물이 있긴 이건 습이야, 습. 습이면 자꾸 순이 많아져요. 뭐 다른 말이 필요합니까? 난 이런 게 참 아쉽다는 겁니다. 응? 충분히 쪽문을 열어놓으면 이게 확실히 순이 많이 떨어진데도 안 그래요? 내가 어떤 행위를 했다. 근데 생각보다 그게 안 된다. 그럼 더 하면 돼요. 더 하면 돼. 그런 느낌? 그래, 환기라는 개념을 쉽게 말해서 내가 10% 20% 했는데 순이 뭐 생각보다 안 준다. 그러면 30, 50% 하면 돼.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50, 70% 하면 되잖아. 그래도 안 된다. 그럼 100% 해. 그러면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내가 물이 안 맞나 이렇게 생각해야 되지. 그런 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런 게. 그래, 결국은 안 된다를 마주하면 어떻게 이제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되지. 근데 안주하는 거지. 그게 난 싫다는 겁니다. 그게 참 아쉽다는 거지. 저 또한 수금이 안 된다고 해서 이 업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살 길을 찾아놓질 않았어. 어? 내가 어리석었지. 이 7년 동안 나도 살 길을 찾았어야 되는데. 근데 농민들 그대들 너무 믿은 거지. 내가 이렇게 최선의 최선을 다하면 분명히 도와줄 거다. 이들이 나의 살 길을 만들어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돌아보면 이게 끝끝내 미수로 가는구나. 어? 아, 이게 미수로 가. 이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 이게. 전화도 하고 문자도 보내고 등등 하는데 그냥 씹어요. 씹어. 이제 찾아가야 되지. 참 어리석다. <laughs> 진짜 내가 다시 생각해도 나는 어리석은 것 같아. 영업하고 물건 배달해주고. 에휴.
내 후배들은 나처럼 안 살았으면 좋겠어. 근본적으로 저런 사람들이 안 생겼으면 좋겠어. 그냥 물건 썼으면 당연히 물건값을 줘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요즘은 파산신고라는 개념이 있대요. 하다 안 되면 그냥 파산하면 된대요. 그렇게 되면 거기 물건을 넣은 사람들은 뭐가 되는 겁니까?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살 길을 찾아야죠, 살 길을. 자, 여튼 이분도 똑같은 케이스고, 음? 골무를 줬는데 환기를 이렇게 놓으면 됩니까? 이게 시간이 12시인데 고온 다습이 됩니다. 고온 다습이. 그럼 저 식물이 버팁니까? 이 골물은 바로 식물을 무너뜨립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정말 이게 뭘까요? 이게 이 환기라는 개념이 여러분들한테 뭔 것 같아요? 아쉽지 않아요? 충분히 더더더라는 개념인데 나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너무나 아쉬워요. 아쉬워. 배대표 왜 안 오냐? 그죠? 그러게 말입니다. 그게 더 아쉬워요. 음? 사람을 가려야 된다. 그게 참 더 아쉬운 것 같아요. 자, 하여튼 여기까지. 에이, 이분 또 있네. 자, 하늘을 가린다. 이게 계속 이제 하나의 기준점이 되는데 너무 뜨거우면 하늘을 가리세요. 뭐 온도가 너무 올라가면 가려야 되지. 자, 뭐. 근데 뭐 그렇게 안 올라가던데? 환기하고 물질하니까 괜찮던데? 그러면 굳이 가릴 필요는 없습니다. 하늘 가리면 근본적으로 이 습기랑 그리고 이제 습하잖아요. 음? 습하기 때문에 증발이 덜 되잖아요. 그로 인해서 이제 문제가 또 생깁니다. 그런 것도 좀 고민해 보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 이상입니다.